안녕하세요. 하루 십 분 성경 읽어주는 박자매입니다. 이사야서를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위로하여라. 오, 내 백성을 위로하여라. 너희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예루살렘의 마음에 호소하고 그녀를 향해 외쳐라. 그녀의 전쟁이 끝났고 죄악에 대한 벌도 다 치러졌다고. 그녀가 모든 죄들에 대해 여호와의 손에서 두 배의 벌을 받은 까닭이라. 광야에서 외치는 사람의 음성이라. 여호와의 길을 훤히 내어라. 사막에 우리 하나님을 위한 큰 길을 곧게 하여라. 모든 골짜기가 높아지고 모든 산과 언덕이 낮아지며 굽은 곳들이 곧아지고 험준한 곳들이 드넓은 평원이 되리라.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게 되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한 까닭이라. 한 소리가 외쳐라 하니 그가 무엇을 외쳐야 합니까? 하였다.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것의 모든 영광은 들의 꽃과도 같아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니 여호와의 입김이 그 위에 불기 때문이라. 정녕 이 백성은 한낱 풀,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기쁜 소식을 가져오는 시온아, 높은 산으로 올라가거라. 기쁜 소식을 가져오는 예루살렘아, 힘껏 네 목소리를 높여라. 두려워하지 말고 높여라. 유다의 성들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아라 하여라. 보아라, 주 여호와께서 강하신 분으로 오시어 그분의 팔로 그분을 위해 다스리시리라. 보아라, 그분의 보상이 그분과 함께 있고 그분의 보응이 그분 앞에 있다. 목자처럼 그분은 자기 양떼를 먹이시고 어린 양들을 자기 팔 안에 모으시며 자기 품에 안으시리라. 그분은 새끼들 젖먹이는 어미들을 인도하시리라.
누가 손바닥으로 물을 떠서 헤아려 보았으며 누가 뼘으로 하늘들을 재어 보았느냐? 누가 되로 땅의 티끌을 대어보며 산들을 접시 저울로 언덕들을 맛저울로 달아보았느냐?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누가 그분의 조언자가 되어 그분께 알려드렸더냐? 그분께서 누구와 의논하셨고 누가 그분을 지도하며 그분께 정의의 길을 가르치고 지식을 가르치며 명철의 길을 아시게 하였느냐? 참으로 민족들은 물통 속에 물 한 방울 같고 접시 거울 위에 먼지 부스러기 같이 여겨질 뿐. 참으로 그분은 섬들도 아주 미세한 가루처럼 들어 올리신다. 레바논은 땔감으로도 충분하지 않고 그 짐승들은 번제물로도 충분하지 않다. 그분 앞에는 모든 민족이 아무것도 아니며 그분께서 여기시기에 그들은 헛것만도 못하며 허무할 따름이다. 그러니 너희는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 하겠느냐? 그분을 어떤 모양과 비교하겠느냐? 장인이 우상을 부어 만들면 금 세공사가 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은사슬을 걸친다. 너무 궁핍하여 예물이 없는 사람은 썩지 않을 나무를 고르고 자신을 위해 숙련된 기술자를 찾아내 우상을 세우고 움직이지 않게 한다. 너희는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듣지 못하였느냐? 태초부터 너희에게 전해지지 않았더냐? 너희는 땅의 기초가 놓일 때부터 그것을 깨닫지 못하였느냐? 그분은 둥근 땅 저 위에 앉으신 분. 땅의 주민들은 메뚜기들이나 매한가지. 하늘들을 휘장처럼 펼치시어 거주할 천막처럼 펴시는 분. 고관들을 허깨비가 되게 하시는 분. 그분께서 땅의 재판관들을 헛것으로 만드신다. 그들이 가까스로 심어지고 가까스로 씨 뿌려져 가까스로 그 줄기가 땅에 뿌리를 내렸어도 그분께서 부시면 그들은 마르고 폭풍이 그들을 지푸라기처럼 쓸어가 버린다.
너희는 나를 누구와 같다 하겠느냐? 나를 누구와 비교하겠느냐? 거룩하신 분께서 말씀하신다. 너희는 눈을 들어 누가 그것들을 창조하셨는지, 누가 그것들의 군대를 수대로 불러내셨는지를 보아라. 그분은 그것들 모두의 이름을 부르신다. 그분께서 크신 능력과 강한 힘으로 부르시니 하나도 빠지는 일이 없다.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이야기하느냐? 나의 길은 여호와께 숨겨지고 나에 대한 심판은 내 하나님께서 넘어가 버리신다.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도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분은 피곤한 줄도 지칠 줄도 모르시는 분이시다. 그분의 명철은 헤아릴 길이 없다. 그분은 피곤한 이에게 힘을 주시고 기운 없는 이에게 기력을 북돋아 주신다. 청년이라도 피곤하여 지치고 젊은이라도 기진하여 주저앉기 마련이나 여호와를 바라는 이들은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처럼 날개치며 올라가겠고 뛰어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도 피곤하지 않으리라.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 광야에서 외치는 사람의 음성이라. 여호와의 길을 훤히 내어라. 사막에 우리 하나님을 위한 큰 길을 곧게 하여라.